얘들아 웃어야 돼. <laughs> 웃어 웃어. 안녕, 반가워요, 제렉이에요. 오늘 해볼 컨텐츠는 디지털 사탕이라는 컨텐츠고요. 이 컨텐츠는 제가 디지털로 사탕을 그려줘가지고 좀 나눠드리는 컨텐츠인데, 지금 22일인데 아마 컨텐츠가 올라가면은 그때쯤은 할로윈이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이렇게 진행을 하게 됐고요. 네, 29일쯤에 아마 영상이 올라가겠죠. 그래서 오픈 채팅방을 열어서 디지털 사탕을 좀 무료로 나눠주는 그런 컨텐츠고, 사탕 맛은 무작위고 이마에 맞아도 전 모릅니다. 그래서 사탕을 좀 공장에서 이렇게 뽑고 있습니다. 아, 위에 저거 왜 가리라고 아무도 말 안 해줬어. 저 그림 비용. 광고 나갔잖아. 아. 가다가 부다가다. 멀렁카우. 어릴 땐 텐텐 먹으면은 나중에 나이 먹으면 쉰쉰 이런 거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
말넘심.
말넘심. 아, 이것도 논란이야? Sorry guys. 입 열면 안 되겠다. 아, 설마 내 방송에 쉰이 있었던 거야, 그럼? 그럴 수 있지. 멀렁카우. 아니다, 이거를 이렇게 하지 말고 말랑소. 그리고 또 뭐 있지?
박하사탕 가시죠.
박하사탕. 공교롭게도 박하사탕은 포장이 안 됩니다. 그래서 박하사탕 안 떨어졌습니다. 괜찮습니다.
박하사탕 뾰족한 거 맞박에 맞으면 피 안 나겠죠.
실험은 안 해봤는데 글쎄요. 맞으면은 피 날진 모르겠네요. 안 나겠지. 사람 죽이면은 장사 접어야죠 뭐. 거기까지가 제 사탕 공장의 끝이겠죠.
맥주사탕 그려주세요.
아, 맥주 사탕. 여러분 술 드시면 안 돼서 그건 안 됩니다. 음주 방송으로 민원 들어와서 안 됩니다.
콜라 사탕 해주세요.
콜라? 콜라 먹으면은 건강에 안 좋습니다. 사탕 먹어도 건강에 안 좋습니다. 홍삼 캔디 이런 건 되게 건강 좋아 보이잖아. 근데 콜라가 뭐야? 뭔가 MSG가 많이 첨가되어 있을 것 같고 막 먹으면은 뼈가 삭을 것 같고 그러잖아. 홍삼 캔디 드세요. 먹으면 포로가 되는 청포로라는 사탕이에요. 너무 맛있어서 먹으면 <laughs> 포로가 되는 사탕이라고 해서. 근데 청포로인데 약간 이게 제가 바지에 너무 오래 넣어놔가지고 사탕이 이게 가쪽에 좀 몰렸습니다. 녹아서 다시 굳었어요.
그래서 이거 떼면은 껍질이랑 같이 막 붙어져가지고 좀 먹을 때 번거로울 수 있다는 점.
ABC 초콜릿은 사탕으로 안 쳐주시나요? 점점점 사탕 모양인데 키키키키.
아, ABC 초콜릿. 아, 나도 옛날에 영어 배운 건 ABC 초콜릿으로 처음 시작했지. 지토를 배우기 전에. 이거 한글로 된 것도 있잖아요. 숫자 적힌 것도 있고. 저희는 한글 버전으로 하겠습니다. 숫자도 있고 한글도 있던 것 같은데. 아, 기분 탓입니다. 먹을 거에 그렇게 편견 있으면 안 돼요.
여기는 불량식품 공장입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사탕 공장을 문을 엽시다. 뚜르든 뚜르든 뚜르든. 채팅방 몇 개까지 받을까요? 최대 채팅방 개수. 한 20개만 팔자. 20개 하고 원하는 사탕 말씀해 주시면 제가 알아서 생각해서 드리겠습니다. 다 왔네요. 아, 이거 채팅방이 되게 작게 보이네요. 좀 크게 보여드리고 싶은데 대화하는 거 안 보이죠? 아, 이런 건 대화 봐야 되는데. 안녕하십니까. 청포도로 부탁드립니다. 왜냐면 이미 포로가 되어버렸기 때문이죠. 아, 포로가 됐기 때문에 청포도를 달라. 마음이 정말 가상해서 레몬 캔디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캔디 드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떨려요. 홍삼 캔디를 부탁드려요. 왜냐면 이유가 없기 때문에. 가야 되실 것 같네요. 이유가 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레몬 캔디를 부탁드립니다. 아, 레몬 캔디. 레몬 캔디가 재고 소진으로 있을 수가 있어가지고 레몬 캔디를 반 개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머지 반은 다른 분들이 찾아가지고 반쪽 찾아보세요. 홍삼이요. 왜냐하면 홍을 삼키고 싶거든요. 네, 초콜릿 안에 있는 문구 잘 확인해 보시고 저는 <laughs> 홍삼 캔디를 부탁드립니다. 제가 요즘 건강이 너무 안 좋습니다. 건강이 안 좋을 땐 역시 방탕하게 살아야죠. 캔디 반지 드리겠습니다. 반지 사탕이요. 왜냐면은 <laughs> 물술이기 때문입니다. 슬퍼서 반지의 반짝을 꼭 찾는 날을 기대하겠습니다. 꼭 상대방의 반쪽을 찾으시길. 말랑소 탐나네요. 왜냐면 말랑한 거 좋아해요. 아, 말랑한 거 좋아하세요? 말랑한 걸 좋아하면은 이제 새로운 시도를 할 때가 됐습니다. 박하사탕 드세요.
다들 신나서 왔는데 시무룩하게 돌아갈 표정이 보여.
아니야, 되게 잘 주고 있는데. 다들 불만이 없잖아요. 저는 할로윈에 맞춰서 펌킨 엿으로 부탁드려요. 저만 받을 수 없어서 저도 손수 만든 사탕 하나 넣고 가요. 아, 사탕까지 주셨어요. 저희가 재고 소진으로 펌킨이 빠져가지고 엿만 남았거든요. 엿으로 좀, 네. 펌킨 가지신 분이랑 같이 이제 호박이랑 같이 섞어서 드세요. 안녕하세요. 깐지나는 반지 사탕. 오늘 반지 사러 편의점 갔는데 그 사탕이 없어서 너무 억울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직 준다는 말 안 했는데 감사합니다. 재고가 떨어져서 이 대밖에 안 남았습니다. 안녕하세요. 따로 채팅이 없으시네요. 안녕하세요. 네. 공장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공장을 잘 이끌어 나가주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점점점. 아, 떨떠름해. 누룽지요. 부탁합니다, 수장님. 구수한이 누룽지로. 그러면은 제가 스멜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캐빈디쉬 합의 과일 캔디가 먹고 싶군요. 펌킨엿도 먹고 싶군요. 둘 중 하나로 주시죠. 아, 그러면 제가 또 이 금단의 방법을 좀 쓰도록 하겠습니다. 믹스 매치 해가지고 행복하시고 좋은 하루 보내세요. 아, 뭐 이제 다 드린 것 같네요. 아, 다들 맛있게 먹고 계시네요. 예, 다 뭐 안 받으신 분들 없죠? 다 드린 것 같네요. 아, 아주 좋은 디지털 사탕 나눔이었고요. 다들 만족스러운 것 같으니까 제가 기분이 다 좋네요. 말랑소는 한 번도 안 쓴 것 같은데 기분 탓인가? 기분 탓이겠죠. 그러면은
말랑소 선착순 어때요?
아, 그만 드세요. 이빨 썩습니다. 다들 맛있는 사탕 받고 기뻐하시는 모습이 정말 좋네요. 그럼 컨텐츠는 일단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고 엔딩 요정합시다. 짠 짜잔 와우 재미가 있었다.